가슴 펴고. 그렇지, 좋아. Nice. 자, 엘로에 다시 파이팅 한번 엘로에. 다시. Nice. 잘한다. 파이팅. 다시. 좋아. 파이팅. 은정 화이팅. 좋아. 이수 화이팅. <laughs> 혜원 화이팅. 다시. 유견이 화이팅. 자, 자, 재훈이 좋아. 파이팅. 이정수 화이팅. 혜성 화이팅. 정수 화이팅. 동희 좋아. 광 화이팅. 광 괜찮아? 괜찮아?
아, 이거 하면 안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안 되면 쉬어. 파이팅! 자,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. 일 분. 자, 일 분 남았어요. 파이팅! 다시. 파이팅!